예, 안녕하세요. 예, 스마트폰 활용 길라잡이 이번 책자가 새로 나왔습니다. 예, 저희가 실생활에서 많이 활용하고 있는데요. 이 스마트폰을 제대로 활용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이 좋은 앱을 실생활에 활용할 수 있을까 해서 조목조목 확인해서 꼭 필요한 앱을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줄 수 있는 좋은 책이라고 합니다. 일상생활하면서 스마트폰 얼마나 제대로 활용하고 있습니까? 스마트폰 제대로 배우고 익히면 인생이 즐거워지고 하시는 일, 비즈니스가 풍요로워집니다. 사실상 엑셀이나 PPT 그리고 한글 문서도 그것이 업그레이드 될 때마다 책이나 책자가 나오는데요. 핸드폰 사용에 대한 실질적인 책자가 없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고심해서 꼭 필요한 일상생활에 필요한 앱을 여러분들 소개시켜주는 아주 재미있고 흥미로운 책이 될 것 같습니다. 이 스마트폰 하나가 모든 이 세상에서 모든 정보를 담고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실생활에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도록 편집을 했는데요. 한번 같이 활용하시면 생활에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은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사이버캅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텐데요. 먼저 구글 플레이스토어 가셔가지고 경찰청 사이버캅이라고 이렇게 입력을 하시면은 다운 받을 수 있는데요. 저는 지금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바로 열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안전거래를 위한 번호 검색이지 않습니까? 큰 타이틀이. 자, 이거 세 줄짜리 한번 터치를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간단한 사이버캅 소개, 번호 검색 내역, 스미싱 탐지, 가짜 안전거래 사이트 확인, 이렇게 어떤 공지사항 등 설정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럼 이 사이버캅, 요즘에 각종 카페나 그리고 어떤 직거래 등에서 돈만 떼먹이고 잠적하는 나쁜 사람들이 많지 않습니까? 당하는 입장에서 보면 보통 마음도 속상하죠. 그리고 이러한 부분을 어떻게 미리 예방할까 할 수 있는 부분이 바로 경찰청 사이버캅을 어플을 깔아놓고 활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여러분들이 이쪽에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의심되는 전화번호를 한번 넣어볼까요? 여기다요. 사용 방법은 간단합니다. 여기다 의심되는 전화번호를 입력하고 확인하면 되거든요. 그 전에 밑에 쭉 보시면은 상담도 할 수 있고요. 예방교육 신청도 할 수 있고, 피해 경보, 가짜 거래 사이트 확인, 예방 팁 등 다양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럼 먼저 아주 간단하니까요. 자, 여기를 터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보면은 전화번호하고 계좌번호를 확인할 수 있지 않습니까? 이 부분으로 가지고 바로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럼 시험 삼아 한번 해볼까요? 터치를 하시고요. 자, 터치를 하시고 전화번호를 한번 넣어볼까요? 010 9411 77 7786 하고 여기 있는 돋보기를 터치를 합니다. 하든지 여기 완료 있지 않습니까? 터치를 딱 하면은, 자, 최근 3개월 내 3건 이상 접수된 민원이 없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은 이것은 사기 할 수 있는 그 전화번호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만약에 이 전화번호가 많은 문제가 된다면은 민원이 있다고 했죠. 바로 이렇게 알람 기능으로 이렇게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닫기를 터치해 주시고요. 이 경찰청 사이버캅 유용하게 활용하시고요. 그리고 여러분들 실생활에서 피해보지 않고 그렇게 잘 유용하게 사용했으면 좋겠습니다. 밑에 있는 부분 다 간단하게 한 번씩 한번 더 확인도 해 보시고요. 여기 한번 터치를 해 보시면은 쭉 해서 이런 서비스 이용 안내 쭉 확인할 수 있죠. 모바일 민원 신청 및 서비스 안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예방교육도 할 수 있고요. 이것도 확인을 하시면은 여기에 대해서 교육활동, 교육신청 이렇게 해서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. 모쪼록 한 번은 그대로 따라해 보시고요. 그리고 자주 오시는 전화번호, 보이스피싱 같은 전화번호 확인하셔서 검색을 하셔서 미리 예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실생활에 잘 활용하시고요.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